일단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.
네. 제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 28살인데, 20살 이후에 남자를 잘못 만나서 이제 혼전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았는데, 이제 시댁에서,
음, 이모 빨리 빨리 임신하면은 그 애기 내가 못 키우는데. 너무 빨리 가는데?
네, 그래가지고 시댁한테 너무 구박받고 맞고 그래서 아기도 못 데리고 나왔거든요, 제가.
아휴,
그래서 인생이 다사다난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직업도 이제 아는 분 도움 받아서 사업 이런 것도 배우고 하는데 아직은 월급도 적고 제가 뭐 일에 대한 욕심도 많고 해서 나중에 돈도 많이 벌 수 있을지 제대로 된 직업 가질 수 있을지 이런 거랑 또 시집을 한번 갔다 와서 그냥 나중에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을지 그냥 이런 인생이 잘 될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.
음, 이제 답답할 거 없으셔. 아직 귀인복이 있으시고 또 결혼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자기가 스스로 안 이렇게 막 자존감을 너무 굽히시지만 않으면 돼요.
네. 아, 네.
그리고 자기가 이제 사람을 좀 못 믿어.
네.
왜 저러지? 나한테 왜 잘해주지? 뭐가, 뭐 막, 음,
처음에는 의심이 좀 가요. 그래서 믿는 척 하다가도 속으로는 못 믿는 좀 점이 조금씩은 있더라고요, 제가.
그러니까 자기가 좀 벽을 치고, 사람들을 좀 대하다 보니까 좀 다가오던 사람들도 그 벽에 좀 막히는 형국이란 말이죠.
네. 네, 맞아요.
다시 결혼할 수 있어요. 좋은 사람하고. 근데 지금 그 장미처럼 그 가시 같은 거, 그거는 도움이 안 돼요.
아, 언제쯤 할까요? 네. 아, 가시가,
그러니까 막 의심하고 밀어내고 벽치고 누가 호의, 정말 진심으로 호의를 베풀어도 아, 제가 왜 나한테 왜 그러지?
아, 네.
뭐가 뭐 때문에 그러지? 막 이런 것들. 응?
어,
나를 무시하나? 뭐 우습게 보나? 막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들이 자꾸 벽을 치는 그런 게 있어요.
아, 네네.
그런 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고
네.
얼마든지 좋은 남자 만나서 다시 결혼할 수 있어요. 운이 있어.
아, 네.
그리고 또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, 아, 자, 예를 들어 문서를 잡아.
네.
예를 들어 집을 사요, 우리가.
네.
뭐 예를 들어 차를 샀어.
네.
그러면 집 산다면 다 축하하고 좋을 일이지만 집 사서 잘못된 케이스도 꽤 많죠.
네네, 그렇죠.
뭐 갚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갚아서 날아간다든지, 글로 이사 가서 뭐 식구들이 뭐 아프다든지 이런 일도 있고, 아니면 뭐 보증금 뭐 전세 사기를 당한다든지, 그럴 때는 문서운이 들어왔지만 잡지 말아야 할 문서운이고, 일명 저는 그냥 썩은 문서라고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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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네.
차도 내가 막 꿈에 그리던 차를 샀어.
네.
막 그랜저 샀어. 근데 이 차 사고 나서 사고 나거나 다치거나, 그런 일도 있죠.
네네.
그러니까 뭐든지 결혼이다 이러면 우리가 축하받을 일이고 좋은 건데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시기에 하면 이렇게 꼬여버려요.
네.
팔자에 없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아, 네.
그때는 관재 구설수였어. 본인 말 들으면서 내가 안 보이시겠지만 동시에 썼는데 그럴 때는 그냥 조금 사귀다 말았었어야 되는데.
네.
근데 애기도 생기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그쵸?
맞아요. 네.
근데 지난 거는 그만 후회합시다.
네, 마음이 아픈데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그때는 그래서 지나간 일 앞으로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
음, 잘 될 건데 지금은 애기 데려올 생각 하지 마세요.
네, 못 데려올 것 같기도 해요.
다행이네. 그래도 자기 자꾸 땡기는데 애기 보고 싶고 당연한 말이지만
네, 티는 안 내는데 보고는 싶어요, 이게. 그리고 엄마인지라
혼자 많이 울었지?
많이 울었죠. 정신병 올 정도로만 그랬어요. 예전에는.
에휴, 근데 이게 또 나중에 내가 아유 그때를 생각하면서 버티길 잘했다 이런 행복이 오는구나 이렇게 가요.
나 티는 마. 아, 네.
음, 그리고 두 번 실수 안 하시면 돼.
네, 네.
다행히도 1, 2년만 있으면은 본인 꽤 많이 벌 수 있어요, 돈.
네. 아, 30, 제가 예전부터 들었던 게 저희 어머니도 그러시고 저보고 30살 전에 결혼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, 항상.
음, 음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빨리 가는 거, 배 아파서 <laughs> 천천히 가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귀담아 들으면 좋지.
네, 네. 어,
근데 또 그렇게 안 되는 게 또, 어쨌든 지난 얘기니까 그건 그렇다 치고 앞으로 결혼은 분명히 있습니다.
네.
좋은 남자 만날 수 있어요.
아유, 아, 그건 좋네요. <laughs> 어, 네.
근데 너무 너무 돌다리를 두들기면 타이밍을 놓칠 수 있으니까.
그쵸.
그러니까 지금 1, 2년이 본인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때예요. 자격증을 딴다든지 뭔가 이렇게 자꾸 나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딱 그 전환점이거든요.
네,
변곡점이라고도 하고 요 기회를 잘 살려야 돼.
네,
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고1, 고2, 고3 요때 공부 잘해서 수능 잘 보면 좋은 대학 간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.
네.
아, 네네.
근데 이렇게 중요한지 모르면은 아, 좀 공부하다 스트레스 받는데 술 한잔 할까? 뭐 어디 좀 놀러 갈까? 무슨 소모임이라도 한번 가볼까?
네,
이럴 수 있거든요. 근데 본인 자신을 알아야 돼.
네.
본인이 그렇게 막 남자를 밝히거나 그런 여자는 아닌데 한 번 꽂히면 한 번 꽂히면 앞뒤가 없어.
어, 지금, 네, 네. 맞아요. 지금까지 남자친구들한테 올인하게 되더라고요, 이게.
그러니까 정신이 글로 다 팔려버려서 안 돼. 뭐 본인은 못 느끼겠지만은 자꾸 내가 막 뭔가 해야겠다.
네, 네.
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. 이런 생각들이 막 든단 말이에요.
네, 미친 듯이 들어요.
그러니까 운이 좋아지면은 나한테 이로운 쪽으로 자꾸 가고 운이 나빠지면은 자꾸 나한테 해로운 쪽으로 가.
네.
그러니까 뭐 대기업 잘 다니다가 때려치고 치킨집을 한다든지 호프집을 한다든지 카페를 차린다든지 해서 망하고 주식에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주식한다고 막 그래.
음, 아, 근데 힘들어져서 저도 그래서 주식 생각이 나가지고 여쭤봤어요.
근데 본인은 그런 운은 없어요. 그리고 본인이 설사 만약에 뭐 해갖고 뭐 500만 원, 1000만 원 올랐잖아.
네, 네.
애 태우느라고 건강이 더 나빠지는 게 더 마이너스예요.
어,
어. 본인께 대범하게 이렇게 막 그게 안 돼. 지금 하는 일 비전이 있다.
네,
그리고 내가 예상치 못하게 나한테 뭔가 기회가 생길 수 있다.
네, 네,
음. 그 지금 뭐 집이네 차네 뭐 이런 거는 아직 아니고.
네, 네.
어. 그리고 분명히 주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
네, 주식 안 할 겁니다.
음,
<laughs>
이게 굉장히 힘들어요. 전에 우리 제갓집들이 내 말을 잘 들어주면 얼마나 좋겠어. 잘 듣다가도 한 번씩 꼭 나 몰래 뭘 해. 그때 그
사람이 욕심이 있어서.
주식은 진짜 제발 하지 마. 왜냐면 그때 당시 동양 네트워크였나 했다가 뭐 비케 비탑스인가 뭐라고 바뀌었다가 뭐 티탑스인가 아무튼 뭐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그거 막 하느라고 그게 막 2,000원까지 내려갔었단 말이에요.
네, 네.
그때 판다고 난리치는 거 말리고 그나마 좀 막 올라갔을 때 팔아서 그나마 뭐 내 말 듣기 잘했다고는 했는데 와 그 사람 피말로도만 주식은 할 것이 아니여.
아, 어,
제발 좀 믿으래 자기야. 내가 잘 될 것을.
네. 제 자신 믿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자존감이 조금 나는 아니야 라고 하면서도 좀 떨어져 있어요.
네, 맞아요.
그 혼자 울지 좀 말래.
어떻게 하셨대요? 요번 주에 되게 많이 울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괜찮은 척하는 게 제일 좀 힘든 것 같아요. 이게.
그러니까 자기 목소리 들어보면 누가 혼자 집에서 울고 있다고 생각하겠어. 그것도 소리 죽여서.
그니까요. 갑자기 요번 주에 적.
근데 그런 모습이 딱 스치는데 앞으로 잘 될 거고 지금 자기가 마음이 목소리는 밝은데 마음이 급해 지금.
네, 네. 네, 많이 그, 네.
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렇게 막 네 이러다가도 갑자기 혼자 확 들어오거든.
어, 별의별 생각 다 들고, 막, 지금 막 갑자기, 나 돈 다 떨어지는 거 아닌가, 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, 막 이런 불안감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
음, 괜찮아요. 앞으로 운 분명히 좋은 쪽으로 가고 있고 잘 될 거고 그리고 분명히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 가능한데 장미 가시만 좀 없애라고 그랬고 어, 자기 자신 좀만 믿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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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행이다. 그래도 크게 나쁜 건 없어서. 어, 알겠죠?
아유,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
그러니까 지금 본인 상황이 이렇게 나쁘지 않아. 사실 큰 걱정 뭐야 이러면 또 딱히 뭐 암 걸린 것도 아니고, 뭐 사업하다 망해가지고 무슨 빨간 딱지 붙은 것도 아니고, 어?
네, 그쵸. 아직 겪어본 거는 많이 없어요. 다른 사람 더 힘든 사람들도 많은데 투정 부리는 걸 수도 있어요, 제 자신이.
가끔 단 거 땡기면 단 거나 좀 먹으면 돼.
음, 알았어요.
뭐 다이어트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뭐 뭔지 몰라도 그냥 그렇게 해보시면 좋은 일 있을 것이요.
네.
알겠죠?
네.
여기까지 할게요. 앞으로 잘 될 거니까 그것만 좀 믿으셔, 스스로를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그 자기는 닥치면은 해내는 그런 곤조 그런 약간 힘이 있어.
열심히 할게요, 진짜.
생각으로는 잘 안 되는데 닥치면 잘해. 알았죠?
네, 맞아요. 위기 상황 오면은 그때는 잘해요.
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대 체질이야. 연습할 땐 안 되는데.
네, 그니까요. 약간 벼락치기 체질이 있어요.
또 아무튼 또 몰라 인연이 있다고 하시니까 또 언젠가 또 만나겠지.
그니까요.
화이팅 하시고 안녕.
네. 감사합니다. 얼른 저녁 이따가 챙겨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